바랍니다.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마지막 경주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선도 팽팽한 접전입니다. 그러나 바깥쪽 칠 번 대장대부가 빠른 출발 보이면서 앞서고 있고 팔 번 미래군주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칠 번, 팔 번 다 초반 스피드가 좋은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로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외곽 쪽으로 십일 번 유수히어로, 십이 번 제천대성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는 삼 번 한라명성과 오 번 영상신호가 가세합니다. 선두는 팔 번 미래군주와 뒤쪽에 안쪽에 있는 칠 번 대장대부 두 마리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습니다. 삼 번 한라명성이 삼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 일 번 삼다보배, 바깥쪽으로 오 번 영상신호, 십일 번 유수히어로가 사, 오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앞서 나가고 있는 팔 번 미래군주 선두입니다. 반마신 일 마신 정도 앞서고 있고 안쪽 칠 번 대장대부는 계속해서 팔 번과 선두싸움 삼 번 한라명성이 가세하면서 팔 번, 칠 번, 삼 번 세 마리가 선두 이끌어가고 있고 뒤쪽에서는 오 번 영상신호, 일 번 삼다보배가 사, 오 위권 유지하고 있고 이 번, 십일 번, 십 번, 육 번, 구 번 나머지 마필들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팔 번, 칠 번, 삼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을 나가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팔 번 미래군주가 계속해서 선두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삼 번 한라명성과 안쪽 칠 번 대장대부 만만치 않고 뒤쪽에서는 일 번 삼다보배, 오 번 영상신호가 빠르게 따라붙고 있고 이 번 신혜장군이 가세하기 시작합니다. 중반 스피드 가지고는 이 번 신혜장군이 빠르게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칠 번 대장대부와 팔 번 미래군주 싸움에 이 번 신혜장군이 안쪽으로 파고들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오 번 영상신호도 따라붙기 시작합니다. 칠 번은 선두입니다. 칠 번 대장대부 여기 있습니다. 이 번 신혜장군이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는 가운데 막판 오 번 영상신호가 바깥쪽 치고 나오고 구 번도 따라붙습니다. 안쪽으로 사 번까지 이 번, 칠 번 두 번, 칠 번, 이 번 두 마리의 접전, 칠 번, 이 번, 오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막.